하이퍼볼 십이, 이게 하스로 따지면 현재 일 등급. 그래서 저 반만 채우면은 전설이 되는 거예요. 왔다. 보여주자. 상대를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 일 번 킬가 어때요? 그래서 마기라스 나올 것 같은데 그 마기라스를 잘라준다. 배우로는 몰두류가 없앨 수 있지 않을까? 그지? 그러면 호부 당신 옳았어. 킬가, 몰두류, 로토 뭐 이렇게 가봅시다. 누가 나올까? <laughs> 아이, 나랑 똑같잖아. 개발님 팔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부산은 우리가 더 커. 갑니다. 누굴까? 선발. 아, 샹델라였나 얘가? 샹델라. 기압에 뛰거든요? 우리는? 그러니까 제가 좀 더 빠르더라도 섀도우볼 치면 아마 제가 약점 찌르면은 역으로 우리가 이길 거예요 아마. 어? 설마 마기 꺼내나? 마기다. 근데 우리는 뭐지? 우리 인파이트 있지? 우리 이거 예상해서 인파이트로 갖고 왔지? 자, 체인지. 섀도우볼. 효과 별로인 듯하다. 상상도 못할 거야. 인파이트인지. 컷! <laughs> 상상도 못할 거야. 이거 잡으려고 만든 거거든, 이 킬가르도가. 왔다. 드래펄트다. 야, 잠깐만요. 어차피 기티도 지금 못 뺐거든, 저기. 볼하고 야습각을 한번 보죠. 근데 왠지 여기서 지를 것 같아요. 타이밍이거든? 거봐. 얘 질, 여기서 얘는 못 이기잖아. 근데 이게 기띠인 게 문제야. 지르거든? 이 드래펄트가 무슨 드래펄트가 일단 알아맞혀보자. 여기도 기띠일 수 있어. 할로. 아, 근데 모래바람 때문에 맞아. 기띠가 안 되겠다. 얘 모래바람 불잖아 지금. 그래서 한번 치는 거에 좀. 자, 일단 한번. 아, 강철은 안 터진대요? 오. 자, 상대 덮치고. 미쳤다리. 야습코. 야습! 아! 어, 모래바람 있어, 모래바람!
몰라? 모래바람 남았어? 거기다 생군가? 자, 난 없어지고 컷! <laughs> 다이맥스 빠지고 거기다가 모래바람이 불면은 제일 빨라지는 우리 몰드류! 날씨가 모래바람일 때 스피드가 올라간다! 다 뒤졌다! 일로와. 다이맥스 갈까? Go. 그리고 지진으로 가겠습니다. 야! 야! 와! 딱 돼. 내가 빠를걸? 모래치기야 이거. 뻥! 컷! 와, 이건 진짜 딱딱 말아, 맞아떨어졌다. 와, 딱 맞아떨어진 전술이었어. 진짜. 아, 우리는 저는 마기팟이랑 마기팟 하면은 제가 답답해서 못하겠어. 아, 너트령 있네요? 저 밑에 저 두 마리는 뭐죠? 일단 이건 일 픽은 맞아. 킬과 몰드리 한번 가보자. 한 번 더 믿어볼게. 일 픽은 뭐가 나오든 블로토무가 너무 안정적인 픽 아니에요, 이거는? 와, 이거는 처음 보여요. 와, 씨. 불거미가 나오는데? 십만이 맞는 거야? 볼체가 맞는 거야? 안 죽어? 십만이 맞는 것 같아, 이거. 애매해. 그냥 애매해서 십만이 맞는 것 같아. 그죠? 이거는 그냥 애매해서. 펌프. 와씨. 승부 보자. 이거는 지금 승부 봐야 돼. 믿는다. 너를 믿어. 승부처야. 야! 틀깨기가 아니거든? 자. 어? <laughs> 느꼈죠? 승부처 느꼈죠, 이거?
우와. 아, 제발. 으, 짜! 아, 살았어! 오! 한 번 더? 여기 악보? 원모. 얘가 이 인분 해줘야 돼, 몰드류가. 이제 빠르거든. 잡아, 잡아, 잡아. 카트! 다시 모래바람. <laughs> 환장하지. 야, 비 왔다가 모래바람 불었다가 비 왔다가 이거 한 중국이냐 여기? 자, 한 턴 남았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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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일단 볼게요. 요게 데미지가 카트! 약점보험. 아, 이거 따라키다. 이겼다. 왜냐면 남은 게 기띠, 킬가야. 여기는 그냥 탈만 빼주면 돼. 그냥 아이언 헤드가 낫겠지? 야습도 아니고? 어, 야습도 아니에요? 춤출라 그러는 거야. 어, 춤춘다, 춤춘다. 잠깐만. 야습에 이거 죽나? 설마 섀도우 쓰는 거 아니야? 다시 한번. 야습? 죽나? 퇴근? 아, 퇴근. 아. 자, 왔습니다. 수고했어. 아, 마지막 남은 게, 어, 이거 라인업 잘 짰는데요? <laughs> 안녕. <laughs> 헤이, 따라큐 안녕. 내 이름 알고 있니? 섀도우볼 갑니다. 상대 섀도크로. 기띠. <laughs> 따라, 따라큐의 눈이 희번뜩. 샹. 간다! 섀도우볼! 으아! 가게 두어라.
좋다. 좋고 좋고. 한 번만 더 이기면 전설 아니야? 아! 와, 갈 줄이야. 야, 이제부터는 마음 편히 게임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사천등이다. 이거 집중해서 해볼까? 드레몰드를 따라러 가자. 이렇게 가자. 장고 끝에 갸라도 쓸 것 같은데. 부산은? 아, 부산 이겼어요. 보자. 아, 틀깨기. 어, 잠깐만. 죽일 수 있지 않나? 넣어버리지? 누구죠? 오롱털. 아, 몰드를 한번 괜찮을 것 같은데? 왠지 마비시킬 거 쓸 거거든? 그러니까 전기자석 파강? 근데 그걸 예측하고 오케이, 흘렸다. <laughs> 야, 심리전은 다맥 스톤 샤워 한 다음에 두 명, 두 명 정도 쓰면은 뒤에 따라큐 승부 볼 수 있거든요? 가자. 갈만해. 왜냐면 틀깨기가 아니야, 우리가. 간다! 약포 터져라. 자, 보험사기다 논. 상대는 과연? 아, 벽 깔고. 다이록. 와, 진짜 안 달긴 안 달다, 그지? 일단 모래 헤쳐서 쟤보다 빨라요. 훨씬 빨라. 공업을 해둬서 다음 거를 좀 잡아둘까? 좋아. 올라가고. 속임수. 와씨. 방업 한번?
좋고! 공방화 한 번씩 됐다. 이러면 한 명 더 잘하면 컷할 수 있거든요. 갸라도스. 우리가 빠르긴 빠른데. 아, 씨, 미치겠네. 리플렉터를 깨둬야 될 것 같아. 뒤 없어. 다맥이야. 이게 낫지. 일단 깨두고. 드펄이 스카프거든요. 자, 깨트리다. 좋고. 일단 스트림으로. 오! 속도업 안 했어. 애초에 느리다고 생각을 했나봐. 나왔다. 이거 잘 튀겨지거든? 이거 진짜 잘 튀겨져요. 제가 당해봐서 알아요. 제가 옛날에 드펄이 항상 너트령 때문에 불대문자 들고 다닐 때 얘는 십만 볼트 없겠죠? 하고 갸라도스 저렇게 했다가 튀겨진 적 많거든? 봐봐. 어? 얘 안 튀겨져. 뭐야, 튀겨진 건 나였잖아. 이거 어떡하지? 칼춤 증후군. 어? 우리가 빠르네? 다이제트 쓰나 그러면? 어? 다이스트림이야. 어? 우리가 빠른데요? 내가 왜 빠르지? 다이제트가 없나봐. 차분하게 그냥 크로 나아가면 될 것 같은데? 넣었다. 딜, 딜이 이건 야습. 야습이 나와요. 컷. 또 나와. 다 나와. 한 번 더 나와. 역시 따라큐는 아무리 카운터를 쳐도 쓸각이 나온다. 나와 나와 나와. 바로 또 섀도우 크로. 말도 안 된다 진짜. 온. 가락. 카트. 와. 미쳤다리. 아 <laughs> 오공칠칠. 오늘 여기까지 하죠. 아마 내일 모레, 내일은 이제 연탄 봉사활동을 갔다 올 예정이고요. 내일 모레는 헤일로가 피씨판이 나옵니다. 제가 엑스박스가 없어가지고 헤일로만 못하고 있었는데 아마 내일 모레는 헤일로를 할 것 같습니다. 롤루예스님 사결 구독 감사하고요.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 너무 추운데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아무쪼록 좋은 밤 되십시오. 쭈마!